韩国总统朴槿惠。
South Korean President Park Geun-hye. During the Second World War, China provided support to the Korean people's resistance against Japanese colonial rule. Korea's provisional government during Japanese colonial rule was located in Shanghai, China. China. China.
지금 화면을 보니까 직접 통역 없이 저 시진핑 주석과 펑리위안 여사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
네, 박근혜 대통령 간단한 중국말은 또 잘하는 걸로 예, 알고 있기 때문에요.
예.
네.
China.
总统侯赛因和夫人。
China and Pakistan have an all-weather strategic partnership for cooperation. The Pakistan Armed Forces are also taking part in today's parade.
The U N General Assembly, a resolution was adopted to commemorate the seventieth anniversary.
Central Committee, Secretary of the Central Committee of the W P K.
Russian President Vladimir Putin. War. The two sides are determined to safeguard the result of the war and maintain world peace and justice.
韩国总统朴槿惠。
South Korean President Park Geun-hye. During the Second World War, China provided support to the Korean people's resistance against Japanese colonial rule. Korea's provisional government during Japanese colonial rule was located in Shanghai, China. Japanese colonial rule. Korea's provisional government during Japanese colonial rule was located in Shanghai, China.
소문에 뭐 영어 말고 어, 몇 개 국어를 구사하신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불어도 제가 공부를 했고 스페인어도 했고 또 중국어도 그거는 제가 독학으로 했습니다. 이비에스 그 방송을 보면서. 그래서 이제 그렇게 쓴 게 <clears throat> 외국 가가지고 좀 보람이 있을 때가 많이 있었어요. 암만 해도 그 나라 말로 하게 되면 그분들도 참 친근감을 이제 많이 느끼게 되고. 그래서 한 번은 이제, 예, 그 저기 중국에 제가 대통령 특사로 방문을 했는데 어, 거기에 그 탕자셴 국무위원께서 항상 중국을 방문하면 이렇게 바쁘게 그냥 일정 소화하고 공식 행사만 하다가 이렇게 간다. 그러지 말고 좀 여유 있게 시간을 갖고 와서 여기 구경할 데도 많고 좋은 데 많은데 한번 이렇게 관광도 하면서 가라고 다음번에는 그렇게 저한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듣고 그냥 중국말로 튀어나온다는 얘기가, 아유, 제가 그렇게 좋은 팔자가 되나요? <laughs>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막 중국 분들은 웃고 같이 또
지금 방금 그 말씀 중국어로 한번 해보시죠. <laughs>
<laughs> 我哪里有这么好的运气呢？ <laughs>
저는, 저는 못 알아듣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개표 조작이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몇 가지 사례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지역선관위의 개표 자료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개표 자료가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경기도 남양주 선관위에는 백십구 개의 투표소가 있습니다. 그러면 투표소가 백십구 개이기 때문에 개표 결과도 백십구 개로 개표 상황이 집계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남양주 선관위에는 백십구 개의 집계표가 있는 반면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구십칠 개의 집계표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집계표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공교롭게 개표 결과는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사례입니다. 개표 결과를 사전에 입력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서울시 송파구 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일 하루 전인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팔일 오후 한 시 십일 분에 개표 결과를 서버에 입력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그 자료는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 다음 날 개표한 결과와 일치합니다. 어떻게 투표 하루 전날 입력한 개표 결과가 선거 당일날 투표 결과와 일치할 수 있는 것인지 이것은 도무지 납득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 사례입니다. 개표소에서 지역선거관리위원장이 개표 선언을 하기도 전에 전국에 방송되는 선거방송에서는 개표 결과가 국민에게 방송됐습니다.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삼동 제칠 투표, 제칠 투표구 개표 상황을 보면 영등포구 선거관리위원장이 개표 결과를 공표한 시각이 십이월 이십일 영 시 십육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언론사에 제공한 개표 결과의 제공 시각이 십이월 십구일 이십이 시 삼십오 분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개표 개시 한 시간 사십일 분 전에, 개표하기도 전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언론사에 개표 결과를 통보함으로써 전 국민에게 개표가 개시되지도 않았는데 개표 결과를 발표하는 이런 조작의 사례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이런 사례가 지난해 구월 십팔일 날 제가 주관한 국회 토론회에서 김후영 목사는 전국의 이백오십이 개 선거구에서 만 삼천오백사십이 개의 투표소가 있는데 이 개표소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이와 같이 개표 선언이 되기 전에 개표 결과가 방송되는 사례를 집계해서 그 결과를 국내에 발표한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결국은 선관위에서의 개표 조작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투표는 국민이 했는데 개표는 국가의 공권력에 의해서 참담하게 유린되었고 국민의 의사와는 무관하게 국민을 속이고 특정 세력이 장기 집권 또는 영구 집권을 획책하는 수단으로 악용될 것이기 때문에 바로 저는 지난해 구월 달에 투표소에서 수개표하는 길만이 이런 부정을 막을 수 있는 근본적인 제도적 장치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봐서 국회에서 토론을 거쳐가지고 여기에서 모아지는 의견들을 집약해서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공동 발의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요, 지난 십팔 대 대선 개표 결과 전국 이백오십이 개 개표소 중 구십삼 개 개표소에서 개표에 오류가 있다, 이렇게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이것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그동안 줄기차게 우리들이 주장한 내용들에 대한 개표 조작에 대한 일정 부분을 시인한 것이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안기부의 그 정치과장 출신 김필원 씨, 그 다음에 중앙선관위 노조위원장 출신인 한영수 씨 등 제십팔 대 대선 선거무용소송인단 공동대표는 공직선거법 제백칠십팔 조 재정부칙 제오 조를 위반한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는 무효다. 십팔 대 대통령 선거는 무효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이천십삼 년 일월 사일 대법원에 대통령 선거 무효 소송을 제기한 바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법원은 육 개월 내에 이 소송을 심사해서 판결해 줘야 되는데 현재 이 년 사 개월째가 되고 있는데도 전혀 심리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 저는 이 부분을 어, 지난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십구일 날 국회 예결위를 통해서 대법원 행정처장께 강력히 요구를 했는데 그때 답이 이제는 하겠다 했는데도 아직도 어, 손을 보지 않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대단히 중요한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어, 국회에서 논의조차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왜 십팔 대 대선이 부정 조작 선거였는지 그 사례를 몇 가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